죽음을 생각하면 삶이 반짝인다. 영웅시대 아침 편지입니다. 메멘토 모리. 이 말은 고대 로마의 철학자들이 즐겨하던 말이라고 합니다. 메멘토 모리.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처음 들으면 차갑고 무겁게 느껴지지만 그 속에는 삶을 더 뜨겁게 살라는 따뜻한 충고가 숨어 있습니다. 죽음을 떠올리면 우리는 비로소 지금의 삶을 똑바로 바라보게 됩니다. 내가 지금 가진 것들이 얼마나 덧없고 그 안에서 사랑과 감사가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게 되죠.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죽음을 기억하지 않기 때문에 미움과 다툼을 반복한다. 그 말처럼 우리는 때때로 너무 쉽게 화내고 너무 자주 서운해하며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내일을 미루며 삽니다. 하지만 내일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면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더 소중해지고 평범한 하루의 햇살조차 눈부시게 느껴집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순간 삶은 다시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건 결코 어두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생각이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추는 순간이 있습니다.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날 날이 있다는 걸 알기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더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언젠가 떠나지만 사랑은 남습니다. 그 사람의 말 한마디, 웃음, 따뜻했던 손길이 다른 이의 기억 속에 오래 머물며 살아있지요. 그래서 어쩌면 죽음이란 끝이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속으로 옮겨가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를 그 마음으로 살아봅시다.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감사한 마음 하나를 꺼내어 주변 사람들에게 건네봅시다. 그게 바로 메멘토 모리를 실천하는 삶입니다. 죽음을 생각하면 삶이 반짝입니다. 그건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지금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절실함이 우리 마음에 먼지를 닦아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소중한 사람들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 괜찮아 라는 위로 한 줄, 그리고 사랑해 라는 진심 하나를 건네보세요. 그 순간 우리의 삶은 어제보다 훨씬 더 반짝일 겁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